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군위뉴스입니다. 군위군이 경북도가 실시한 이천이십일 년 산지유통 시책평가에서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군위군은 산지유통 활성화를 위해 군위군 조합 공동사업법인 설립을 비롯한 다양한 활동으로 통합 마케팅을 강화하고 농촌 경제 활성화를 위해 노력해온 점을 인정받았습니다. 그 결과 지난해 육십억 원이던 통합 마케팅 실적이 올해는 이백억 원을 달성했고 생산자 조직 회원도 지난해 백구십여 명에서 현재 오백여 명으로 대폭 확대되는 등 그동안의 노력이 우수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한편 산지유통 시책평가는 도내 스물세 개 시군을 대상으로 산지유통 관련 시책 실적을 평가하는 자리입니다. 평가 항목으로는 산지유통 조직 운영, 통합 마케팅 실적, 경북 통합 브랜드 목표 달성, 정부평가 대응, 시군 노력도 등 총 여덟 개 지표로 구성돼 있습니다. 군위군 보건소가 올 한 해 진행한 사업으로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군민의 건강 파수꾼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보건소는 지방자치단체 건강증진사업평가에서 보건복지부 우수기관상을 수상하고 경북도가 주최한 건강마을 조성사업평가에서 수복 일 위가 생활 속 건강실천으로 최우수상을 수상하는 등 좋은 성과를 이뤄내고 있습니다. 특히 보건소는 코로나십구 유행 상황에서도 건강체조교실, 모바일 헬스케어 사업, 영양플러스 사업 등 다양한 방법으로 사업을 적극적으로 수행해 왔습니다. 그 결과 군민의 건강 증진은 물론 활기찬 일상생활에 많은 도움을 준 것이 높은 점수를 받아 수상의 영예를 차지했습니다. 군위군과 대구 가톨릭대는 지난 십삼 일 상호 협력을 약속하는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두 기관은 앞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우수한 인재를 양성하고 학술을 연구하는 데 상호적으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어 공무원의 전문성 증진을 위한 인적 자원 육성, 인적 네트워크망 구성과 시설 인프라 공동 이용 등 상호 교류 활성화에도 협력할 방침입니다. 군위군 관계자는 새롭게 도약하는 군위를 준비하는 시점에서 대구 가톨릭대학의 우수한 인적 자원과 연구 자료를 활용해 상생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일 군위미술협회 작품전이 오는 삼십일 일까지 군위생활문화센터 행복숲 갤러리에서 열립니다. 이번 작품 전시회는 회화, 서예, 서각, 공예, 사진 등 다양한 작품들로 구성됐습니다. 전시회를 찾는 관람객들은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건네는 작가들의 작품들을 만나면서 지역 문화에 대한 폭을 넓힐 수 있었습니다. 한편 지난 십사 일 열린 개막식에는 지역 문화예술계 인사들과 관계자들이 모여 올 한해 예술활동에 대한 노고를 치하하고 향토 문화 기반 확립을 다짐했습니다. 군위군 미술협회 관계자는 코로나십구로 힘든 여건 속에서도 지역 문화 발전을 위해 노력한 회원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며 예술과 함께 어려운 시기를 이겨나가자고 말했습니다. 군위군이 진행하고 있는 주민주도 마을 만들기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마을 만들기 사업은 농촌의 균형 발전을 도모하는 주민주도의 사업으로 군은 군위형 마을 만들기 모델을 구축하고 총 삼십억 원의 예산을 들여 마을 단위 농촌 개발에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올해 사업에 참여하는 마을은 여섯 개 마을로 지난 구 일 진행된 첫 교육에는 주민 사십여 명을 비롯한 읍면장이 참석해 지역 발전에 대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군위군협의회는 지난 십 일 군위중학교 삼 학년을 대상으로 청소년 눈높이 평화통일교실을 열었습니다. 이날 교육은 탈북민인 이소연 강사로부터 남한과 북한의 다른 학교 과정과 차이점이 있는 언어에 대해 배우면서 평화통일 이후 상황에 대해 함께 고민했습니다. 뉴스를 마치겠습니다.